네, 사랑하는 여러분들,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컨디션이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좀 이렇게 며칠 쉬었다가 하려니까 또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벌써부터 주말만 빨리 왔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특별히 다음 주 수련회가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 함께 바로 민수기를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민수기의 역사는 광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거를 좀 배경으로 하고 계속 볼 필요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들이 왜 광야에 있는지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나중에 이제 신명기에 가서도 다시 살펴보겠지만 여러분 광야를 통과하는 기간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에 보면은 저 거칠고 험난한 광야를 통과했다라고 말할 만큼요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13장에 보게 되면 그러니까 정탐을 보낼 만큼 지금 이스라엘이 원래 정복해야 될 가나안 땅 근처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읽었던 진군한 이후에 한 10장 정도 되는 이야기가 이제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겪었던 이야기죠. 그러니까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이제 다 끝났어요. 그리고 이들은 어디 가면 되냐면 올라가서 싸워서 이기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의도를 잘 이해할 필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면 알겠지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세팅하신 것들을 잘 보면 그들이 늘 어떤 부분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어떤 부분에서 늘 갈증을 겪어왔냐면 뭐가 없는 부분에 있어서 2년간 힘들어했고 하나님은 그들의 필요를 신실하게 채우셨던 거죠. 그러니까 광야에서 그들이 어떤 걸 배웠어야 했냐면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철저하게 저들을 위해 일하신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 그러니까 언약 관계에서 다시 살펴보게 되면 여러분들 먼저는 은혜 언약이죠. 하나님께서 저들을 그냥 건져내셨고 먼저 자유를 주시고 그 다음에 저들에게 법을 주시죠. 그 다음에 종주권 언약에 따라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 복을 약속하시겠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다 잘 유지가 돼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실 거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건 뭐죠? 저들이 언약에 신실하게 반응하겠다고 하는 그 반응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믿는 게 저들에게 가장 좋은 전략이 된다는 것을 광야의 여정을 통해 배웠어야 했고 배웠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13장에서부터 여러분이 보면 정탐꾼을 보내요. 자, 그런데 정탐꾼이 두 가지 소식을 들고 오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저 땅은 하나님이 좋은 땅이다라는 거죠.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다라는 것과, 두 번째는 좋은 땅인데 거기 거민들이 강해서 우리는 그 땅 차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는 거냐면 여전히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의지에 관련해서 여전히 다 믿지 못하고 불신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여러분이 오늘 읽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게 이제 14장에 가면 좀 절정에 도달하게 되죠. 여러분이 14장을 보면 우리가 애굽으로 한 지도자를 세워서 돌아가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면 지금까지의 여정을 수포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들을 어떤 은혜로 건지셨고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떻게 진영을 세우셨고 저들을 어떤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품으셔서 여기까지 데려왔는지를 다 헛수고로 만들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에 대한 불신 때문에 그럴까요? 하나님의 의지에 대한 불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울 것이라는, 돕고 하나님이 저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불신들이 그런 걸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불신이 무너지면 뭐가 무너지는 거냐면 소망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을 붙잡고 있었던 소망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게 그들로 하여금 배도의 길을 걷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이 대단히 독특한 일을 해요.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14장 쭉 읽어보면 알겠지만 모세가 하나님이 올라가라 그럴 때는 안 가고요. 하나님이 나 안 가, 가지마 라고 얘기할 땐 또 올라갔다가 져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도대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자기들 멋대로였는지를 우리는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15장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쭉 보면 그들의 끝없는 반역과 하나님이 그럼에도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증거들을 보여주시면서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직무를 쭉 설명하시는 장면들 여러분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보고 있는 그 14장과 13장의 내용을 좀 적용적으로 여러분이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눈에도 하나님의 의지에 대한 확신이 무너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걸 주실 거야 라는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하나님의 의지에 대한 확신이 무너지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소망하고 있는 것들이 무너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약속된 하나의 소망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우리의 인생을 끝자락에서 안아주실 하나님 나라, 천국, 그리고 우리가 누릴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이 우리를 이 땅에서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나라에 대한 소망이 무뎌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거기로 인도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실 거라는 믿음이 무너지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모든 동력원이 사라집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끊임없이 뭐에 집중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곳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어요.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잊어버렸던 건 뭐냐면, 못 믿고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못 보고 있는 거고 하나님을 못 믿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그들이 회복되길 원했다면 잠잡고 멈춰서서 자신들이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보고 자신들의 믿음이 어디서 무너졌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의 것들이 오늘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고 있다면 잠잡고 서서 우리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봐야 합니다. 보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확신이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하나님이 보고 있는 지점을 우리가 같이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달라고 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현실에 매몰되는 만큼 바쁜 순간들이 많죠. 해야 할 일 많을 겁니다. 대학생들, 또 우리 새내기들, 또 뿐 아니라 우리 직장인들 마찬가지겠죠. 저만 하더라도 수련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고요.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함몰되면 끝이에요. 거기에 함몰되면 답이 없습니다. 거기에 함몰되지 아니하는 비결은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소망을 재확인하는 겁니다. 칼빈이라는 신학자가 실제로 한 표현인데, 그리스도인들이 끊임없이 묵상해야 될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들의 과거와 그들의 미래에 대해 묵상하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것들이 우리 삶에 지속적으로 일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날 이렇게 인도하셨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인도하실지에 대해서 불안하다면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미래의 저 약속도 이루실 것이다 라는 이 반복적 묵상에 우리가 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지경으로 하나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렇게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를 여기까지 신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앞날에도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 개명교회 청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냅니다. 하나님, 삶이 너무 팍팍하고 보이는 현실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을 우리가 차지할 수 없을 것 같은 여러 조건들 속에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정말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저기까지 인도할 마음이 있으신지가 의심이 된다 할지라도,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내일도 모레도 오늘도 또 앞으로의 삶도 인도하실 것들을 믿음으로 하루하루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소서. 아버지께서 그렇게 우리를 붙들고 인도하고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